뚝길로도 불리는 이곳은 6천만 년 전 화산 활동으로 분출된 용암이 냉각하면서 기둥 모양으로 갈라져 형성됐는데요. 전 세계에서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돌틈 사이사이 동전을 끼워 넣으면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We have close on a million visitors to the site every year. And a lot of people, when they come here, they leave a token of their love or luck in the site in the form of a coin, which is wedged into some of the joints in the stones.
바닷물에 부식된 동전은 돌 표면에 얼룩을 남기고 최대 3배까지 부풀며 강한 압력을 가해 심각한 손상을 일으킵니다. 코즈웨이 보호당국은 곳곳에 안내판을 설치하고 주의를 주고 있지만 여전히 전 세계 동전들이 돌틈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3만 파운드, 우리 돈 5,500만 원을 들여 동전 제거 작업을 시작한 관리당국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흔적을 남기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Yep, there we go. So that's our euro. Another coin.
KBS 월드뉴스입니다.
I should be able to get this one ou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강원입니다. 지난 주말 양양 인구해수욕장을 끝으로 강원 동해안 84개 해수욕장이 모두 개장한 가운데 올여름 강원 해수욕장 피서객이 누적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강원도 글로벌 본부는 지난 주말 이틀간 강원 해수욕장에 23만 8천 명이 다녀갔으며 이에 따라 올여름 누적 방문객이 102만 6천 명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해수욕장별 방문객은 경포해수욕장이 44만 9천 명으로 가장 많았고 속초해수욕장이 14만 6천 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어제 오후 설악산 케이블카가 갑자기 공중에서 멈춰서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케이블카의 일부 부품이 갑자기 고장났기 때문인데요. 승객 80여 명이 약 70m 높이에 고립되면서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설악산 권금성을 오가는 케이블카가 공중에 멈춰섰습니다. 오후 4시쯤 케이블카 유압장치에 갑자기 이상이 생긴 겁니다. 상행과 하행 케이블카 두 대에 각각 올라탄 승객은 모두 86명, 약 70m 높이에서 2시간 넘도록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생전 처음 이런 걸 겪다 보니까 제일 우선 두려움이 좀 앞서고 또 날씨가 또 아주 무더워서 견디기가 참 힘들었어요.
2시간여 만에 유압장치를 수리했지만 안전점검과 시운전을 거치면서 정상 가동에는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앞서 산 정상부에 오른 170여 명은 케이블카 운행을 기다리며 길게는 4시간 넘게 고립됐습니다.
하나가 고장나면 두 개 다 멈춰야 되는 거다. 그래서 이제 수리를 해야 된다. 뭐 그렇게 했는데 이게 뭐 수리가 뭐 어떻게 되는 건지 좀 길어지게 되면서.
어지럼증과 탈수 증상 등을 호소한 승객들은 현장에 출동한 119에 응급조치를 받기도 했습니다. 일부 탑승객들은 사고 이후 관련 조치가 미흡했다며 거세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업체 측은 환불 조치에 이어 탑승객 연락처를 받아 추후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장난 부분 등에 대한 안전 점검 등의 대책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
강원도는 강원 안심 변호사를 이달부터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 제도는 공익제보자의 신원 보호를 위해 변호사를 통해 비실명 대리신고 체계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강원도는 올해 시범 운영을 거쳐 내년부터 이 제도를 정식 도입할 계획입니다. 강원도 속초의료원의 임금 체불이 13억 원으로 상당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강원도의회 강정호 의원은 올해 6월 말 기준 속초의료원의 인건비 미지급액이 13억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연 인원 600여 명의 임금을 체불한 수준입니다. 강 의원은 장기 차입 등을 통해 임금 체불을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1년 반 가까이 운항이 중단된 속초 러시아 북방항로 카페리 운항이 다음 달 재개될 전망입니다. 속초시는 속초항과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항을 오가는 16,000톤급 카페리 GNL 그레이스호가 이르면 다음 달 5일부터 매주 화요일 주 1회 다시 운항한다고 밝혔습니다. 속초 러시아 북방항로는 기존 선사가 경영난으로 지난해 2월 운항을 중단한 뒤 새로운 선사가 선박을 낙찰받아 운항을 준비해왔습니다.
삼척시가 오늘부터 다음 달 29일까지 고향사랑기부제 기금 사업을 위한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공모 사업 분야는 사회적 취약계층 지원과 청소년 육성 보호, 지역 주민의 문화예술 복원 증진, 지역 공동체 활성화와 주민복지 증진 등으로 내년에 시행할 수 있는 전체 사업비 1억 원 이내의 소규모 단년도 사업이어야 합니다. 이번 공모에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최우수상 등 우수한 건 6건에는 최대 30만 원의 상금을 시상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은 올해 예산 60억 원을 들여 로컬푸드 직매장을 확충합니다. 직매장은 대관령면과 봉평면에 각각 한 곳씩 마련됩니다. 이 직매장에서는 지역에서 생산된 농특산물을 직거래로 판매합니다. 평창의 경우 현재 직매장 7곳에서 연매출 19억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양군이 신속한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위해 전 마을에 공무원을 출장 배치합니다. 양양군은 고령 인구가 많은 지역 특성을 고려해 오늘부터 오는 25일까지 지역 120여 마을에 공무원을 배치하고 선불카드 신청서를 받습니다. 선불카드는 다음 달 1일까지 2차 출장을 통해 현장 지급됩니다. 강원도는 강원도 내 지역 축제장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태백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를 비롯해 강릉과 원주, 철원 등에서 열리는 축제입니다. 주요 점검 항목은 안전관리계획 수립 여부와 관광객 분산 대책입니다. 피서 절정을 맞아 일부 야간 개장도 진행됩니다. 강릉시는 오는 26일부터 다음 달 9일까지 경포해수욕장 운영을 밤 9시까지 연장하고 일부 구간에 한해 야간 수영을 허용할 계획입니다. 앞서 속초시도 이번 주말부터 다음 달 10일까지 속초해수욕장 운영 시간을 밤 9시까지 확대하고 야간 해수욕을 할 수 있도록 조명시설을 설치하고 안전요원을 배치했습니다.
폭우를 퍼부었던 비구름이 물러가면서 중부지방의 장마도 공식 종료됐습니다. 이제는 더위 대비 더욱더 철저히 해주셔야겠는데요. 덥고 습한 남서풍이 불어오면서 본격 찜통더위가 시작되겠습니다. 잠시 주춤했던 열대야도 찾아왔고요. 폭염특보도 다시 발효됐습니다. 현재 해안가를 따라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이들 지역에선 체감온도 33도를 웃돌겠고 특보는 점차 확대될 수 있겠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낮 동안 볕이 뜨겁게 내리쬐면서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살펴보면 강릉 34도, 삼척도 34도까지 치솟겠고요. 이렇게 기온이 오르면 대기가 불안정해져 강원 내륙과 산지로는 5에서 최고 60mm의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 지역은 하늘이 대체로 맑게 드러난 가운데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